태양광 운영 사업자가 반드시 알아야 하고 꼭 해야만 하는 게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는 자가용 제외 모두 일반 과세자로 분류가 됩니다. 따라서 연 2회 부가세 신고 납부의 의무가 있습니다. 신고와 납부를 잊어버리면 확정세액의 최대 20%의 가산세가 일할 계산되어 발생되고 신고가 누락되면 세무조사 대상이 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또한 국세 체납이 발생하면 압류 진행 시 대출 사업자의 경우 상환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가세 정기신고 일정은 위 표와 같습니다. 또한 직전 과세기간에 세액 60만원 이상 납부 대상자의 경우 예정고지 대상으로 4월, 10월에 국세청에서 고지서도 발송이 되니 연사회 부가세 납부 일정을 꼭 잊지 말고 납부해야 합니다. 기한을 넘기면 미신고 가산세와 납부 지연 가산세까지 발생하기 때문에 날짜를 반드시 체크해주세요. 최초 부가세 신고 시 환급금 신청을 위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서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발전소 공사계약서, 공사원가 내역서, 사용 전 검사 확인증, 대금 지급 내역서, 위 4가지 서류들은 필수입니다. 하나라도 미비하면 환급이 늦어지거나 거절이 될 수 있습니다. 홈택스 세무신고비서를 이용할 시 편리하며 어려운 경우에는 세무서를 방문하거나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한국그린전력에서는 준공 이후 1회에 한하여 부가세 환급 조기 신청을 대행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신고 및 서류 제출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 사업자를 위한 부가세 신고 환급 핵심 가이드를 정리해드렸습니다. 20년 이상 유지될 사업 운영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궁금한 태양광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깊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